안녕하세요. 부드림TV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광진구 한강변의 하이엔드 단지 포제스 한강 현장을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단지 이름에 한강이 들어갈 정도로 한강 조망에 특화된 아파트로 유럽형 조경 설계와 최대 약 140m 길이의 전용 진입로를 따라 지하 주차장까지 연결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세대는 103동 1203호로 213C타입입니다. 거실은 가로 약 9.7m, 세로 7.5m, 광폭 파노라마 창으로 전망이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탁월합니다. 단지 이름처럼 핵심 포인트는 한강뷰입니다. 강변북로가 바로 앞에 위치하고 건너편으로는 구리 암사 방면, 동북향 조망이 펼쳐집니다. 천장고는 일반부 약 2.6m, 우물천장은 약 2.72m로 개방감이 한층 더 강조됩니다. 마스터룸은 약 6.1m, 5.1m의 크기로 왼쪽 벽면에 침대 헤드를 두면 누워서 한강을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모든 방에서 한강 조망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영구적인 한강뷰 확보가 가장 큰 장점입니다. 포제스 한강은 총 3개 동 128세대 규모로 이제 막 첫 입주가 시작된 단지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367대로 세대당 약 2.87대가 확보되어 매우 여유롭습니다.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욕조, 샤워 부스가 하나의 동선으로 연결되어 이동이 편리하고 사용성이 높습니다. 세면대가 2개라 바쁜 아침에도 여유롭게 준비할 수 있겠죠? 화장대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 가구를 따로 들이지 않아도 깔끔합니다. 욕실에는 이탈리아 명품 수전 제시와 세계적인 위생도기 토토 등 하이엔드 최고급 자재가 적용되었습니다. 드레스룸은 이탈리아 프리미엄 가구 브랜드 믹샬 제품으로 조명과 간접 등이 조화롭게 들어가 쇼룸처럼 고급스럽습니다. 안쪽에는 대피 공간과 실외기실이 있어 여행용 트렁크 등 부피가 큰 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세대는 방 4개, 욕실 4개 구조로 침실이 양 끝으로 배치되어 있어 프라이버시가 높고 두 세대가 함께 거주하기에도 적합한 타입입니다. 거실 욕실은 게스트용으로 세면대와 양변기 등 기본적인 위생 설비만 깔끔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문과 거실 벽면을 같은 대리석으로 마감해 전체적으로 입체감 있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팬트리 공간은 거실 동선과 가까워 식료품, 청소기 등 생활용품을 보관하기에 알맞습니다.
출입문은 두 개로 가사 도우미분의 동선을 분리할 수 있는데요. 대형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보조 주방에는 LG 김치 냉장고, 삼성 세탁기 건조기, 인덕션이 모두 빌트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 활용에 유리한 깊은 LDK 구조로 가구 배치하기도 좋습니다. 마루는 프랑스 파나제 제품입니다. 주방은 지메틱 수납 가구, 팔맥 후드, 가게나우 오븐, 인덕션, 와인셀러가 기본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은 메탈릭 소재로 마감해 세련된 인테리어 포인트를 주었고요. 보여주는 수납장 구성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살렸습니다. 냉장고는 LG 디오스 빌트인 냉장고와 냉동실, 그리고 보조주방 김치냉장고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침실 간 거리가 멀어 생활 소음이 거의 전달되지 않는 점도 장점입니다. 두 번째 침실은 양창형으로 한강이 파노라마로 펼쳐지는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호텔처럼 멋진 야경이 연출되고 광진대교 방향에 막힘없는 한강 조망이 보장됩니다. 창 밖으로는 잠실 롯데 시그니엘 타워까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붙박이장이 없는 대신 공간이 넉넉해 큰 침대 하나만 두어도 충분합니다. 호텔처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한강 전망까지 더해져 매일 힐링되는 공간입니다. 미닫이 문을 열면 넓은 세면대, 양변기, 샤워 공간이 건식으로 사용하기 좋게 깔끔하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연결된 세 번째 방은 드레스룸이나 서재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분양가는 약 100억대로 층수와 조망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침실입니다. 포제스 한강은 앞에는 한강, 뒤로는 아차산이 감싸는 입지로 금 거북이가 물을 마시는 형상인 금구음수형 명당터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께 인기가 높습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경복초, 대원국제중, 대원외고 등 명문학군이 인접해 있습니다. 교통으로는 지하철 5호선 광나루역과 강변북로, 올림픽대로가 가까워 강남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서울 아산병원, 건국대병원, 워커힐 호텔, 롯데 시그니엘 등 의료, 숙박, 문화시설이 모두 가까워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환경으로는 광나루 한강공원, 아차산 둘레길, 서울 어린이대공원 등 쾌적한 녹지 공간이 풍부해 도심 속 힐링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한강 조망에 특화된 초대형 어메니티가 이 단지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약 1000평 규모의 압도적인 커뮤니티 시설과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를 통해 포제스 한강에서는 상위 0.1%의 삶이 실현됩니다. 지금부터 커뮤니티 공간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커뮤니티 존에는 라운지, 포커스룸, 시네마룸, owners club, 게스트하우스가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공간은 시네마룸으로 아늑한 분위기에서 영화 감상은 물론 바 공간에서 간단한 다이닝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웰니스 존에는 수영장, 사우나, 스크린 골프, 피트니스 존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우나 공간은 약 129평 규모로 남녀가 각각 분리되어 있고 온탕, 냉탕, 열탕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인상적인 점은 모든 샤워 부스가 개별 칸막이로 분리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한 사람씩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보다 프라이빗하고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건식 사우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개별 파우더룸과 개인 락커까지 구비되어 있어 호텔급 프라이버시를 제공합니다. 약 88평 규모의 실내 수영장은 야외 조망이 가능한 개방형 구조로 설계돼 탁 트인 전망 속에서 여유롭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사우나와 동선이 바로 연결되어 이용 편의성도 높습니다. 라운지에는 향후 소파 베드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피트니스는 약 77평 규모로 개인 PT룸, relax zone, daily care zone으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유리창을 통해 야외가 보이는 개방감 덕분에 답답함 없이 쾌적한 운동이 가능합니다. 스크린 골프장은 개인 락커와 라운지 소파를 갖추고 있으며 두 개의 연습 타석과 별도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입주민 간의 친목과 네트워킹 공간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오늘 함께 둘러본 포제스 한강은 한강 조망과 세련된 인테리어, 그리고 초대형 커뮤니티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단지였습니다. 매일 한강을 바라보며 호텔처럼 머무는 삶, 그 여유와 힐링이 일상이 되는 곳. 포제스 한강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부드림TV 안소장에게 문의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음 영상에도 함께해주세요.